자, 이러한 대소관계를 만족시키는 세 실수 ABC가 있다. 자, 세 개의 방정식이 요렇게 2차 방정식이 요렇게 있는데 공통의 실근 알파를 갖고 있다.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은, 자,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했거든요. 공통의 실근을. 자, 그런데 요 방정식에 계수랑 상수항이 다 미지수거든요. 그래서 뭐 근을 찾는 거는 뭐 불가능하겠고, 자, 실근을 갖는다. 자, 근은 대입하면 성립하죠. 자, 그러니까 근을 세 방정식에 다 대입을 해 보시자. A 알파 제곱에 2b 알파 더하기 c가 0. 자, 이게 참이죠. 마이너스 2b 알파 제곱 c 알파 더하기 a는 0. c 알파 제곱 a의 알파 마이너스 2b는 0. 자, 이 세 개의 식이 있는데 요 세 개의 식의 요 특징을 잘 보시면은 요 계수들이 있죠? 계수들이 똑같아요. 요게 요게. 자, 요렇게 그지? A-2b 플러스 c. 그래서 요 세 식의 변변, 이 세 식을 변변끼리 더해서 정리 좀 하시면은, 자, a-2b 더하기 c 알파의 제곱, 그 다음에 a-2b 더하기 c의 알파, 그 다음 더하기 a-2b 플러스 c는 0. 자, 공통인수 보입니다. a-2b 플러스 c로 이렇게 묶어내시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이 0이다. 그지? 그러니까 a-2b 더하기 c가 0이거나 또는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이 0이다 이런 뜻이 되는데, 자, 여기에서 요거는 절대로 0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요거 왜 그러냐면 요 식변형 짝 하시면은 저기 알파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에 이게 플러스 4분의 3 요렇게 되잖아요. 이게 항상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일 수 없죠? 요거 잘 나오는 식이니까 좀 기억을 해주자고. 자, 그렇다면 결론은 요게 참이라는 거죠. 요게, 그지? 자, 요게 참이구나. 자, 그러니까 요 기역 보기가 맞는 얘기가 된 거야. 그지? 자, 그럼 니은은 요 방정식, 요 첫 번째 방정식 요거다. 그지? 요 방정식은 1보다 작은 실근이 존재하냐 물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기역에 요게 기역 보기를 이용해 줘야 되겠죠. 요 미지수가 A, B, C가 너무 많아서 인수분해도 뭐도 아무것도 안 되니까 기역 보기를 이용해 주자. 자, A 더하기 C는 2B입니다. 그리고 2B 자리에 저거 대입하려고요. 자, 니은 Ax의 제곱 마이너스에 자, a 플러스 c의 x에 여기 플러스 c는 0 인수분해가 됩니다. Ax의 저 마이너스 c x 마이너스 1이 0. 자, 그러니까 x는 a분의 c이거나 또는 x가 1이란 얘기인데, 자, 여기 첫 번째 잘 보시죠. 첫 번째. 첫 번째 보시면은 여기 c랑 a의 여기 대소관계가 있거든요. C보다 a가 큰 상태니까 이게 양수잖아. 그러니까 양변을 이렇게 a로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죠. 그러니까 a분의 c가 1보다 작단 얘기지. 그러니까 1보다 작은 실근이 있어요. 여기는 1이고 여기는 1보다 작은 거. 즉 서로 다른 두 실근 중에 여기 1보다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니은 맞다 지금. 됐지? 자, 이제 디귿은 세 2차 방정식 중에서 자, 중근 갖는 게 있습니까? 물었으니까 자, 중근 그러면은 판별식 딱 생각나시면 돼요. 판별식을 이용해서 해결해야 되겠구나. 자, 방금 해결했 요 첫 번째 얘는 해결했어요. 방금 니은 보기에서 두 개 나왔어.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요거 한번 해볼까? 판별식 쓸게요. 자, 판별식을 요렇게 쓰시면은 자, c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b 곱하기 여기 a가 되는데 요게 c의 제곱 플러스 8ab죠. 자, 근데 이게 뭐냐면은 처음부터 여기 a, b, c가 다 양수랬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양수죠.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, 즉 중근 없단 얘기네. 그 다음엔 요 방정식, 자, 요 방정식의 판별식을 다시 한번 또 보시면은 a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c 곱하기 마이너스 2b인데 요거 여전히 위에랑 똑같은 식이 나온다. 그제? 8bc죠. 8bc. 자, 8bc인데 요게 여전히 다 이렇게 양수죠. 양수죠. 그러니까 이것도 중근이 없다는 얘기죠. 근데 얘는 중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요거 디귿은 틀렸다. 따라서 정답은 자, 3번.